옛날 어느 마을에 어떤 부부가 살고 있었다. 그런데 부인인 길자는 요즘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바로 남편의 잠버릇 때문이었다. 그날 밤도 무심결에 남편이 다리 하나를 부인의 배 위에 올려놓는데,
아이고, 진짜 무거워 죽겠구만. 이 김장똥만한 장딴지를 어찌 해야 될까? 제발 이것 좀 치워요. 도대체 잠버릇이 왜 그래요? 왜 자꾸 그 무거운 족발을 나한테 올리는 거예요?
어, 거참 미안하오. 내 씨름하는 꿈을 꾸다 다리를 건다는 게 그만.
아주 숨이 턱턱 막혀 못 살겠어. 멀리 좀 떨어져서 자요.
알겠소. 정말 미안하오.
그리고 잠시 후 또 다리가 올라오는데,
아, 진짜 이놈의 족발을 대패로 다 밀어버릴까 어쩔까. 다리 좀 치워, 이 양반아. 잠을 잘 수가 없네. 대체 왜 이러시오?
어, 미안하네. 그런데 거참 너무한 것 아니오. 잠결에 그럴 수도 있지.
맨날 피곤하다고 집에 오면 밥만 먹고 바로 찍 뻗어버리고 나 외롭다고 해도 달래주지도 않고 밖에 한번 나가봐요. 강아지들도 짝짓기 하고 있어. 그러니 내가 뭐 이쁘다고 당신 잠버릇까지 받아줘야 하오.
정말 미안하네. 요즘 일이 너무 많아 피곤해 그렇소이다.
그때 갑자기 남편은 이상한 생각이 드는데,
근데 말이야, 거참 이상하네.
이상하긴 뭐가 이상하다는 것이요?
이상하잖아. 장단지보다 훨씬 무거운 내 몸 전체가 자네 위로 올라갈 때는 무겁다는 소리를 전혀 안 하면서 겨우 다리 하나 올렸다고 그렇게 무겁다고 떽떽거리니 말이야.
그러자 부인이 말하길.
그거야 이상할 것도 없지요. 온전히 올라올 때는 안 무겁지. 가운데 지렛대가 단단히 받치고 있으니까.
이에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며.
아하, 그렇구나. 어쩐지 키 작은 뒷집 과부도 무겁다는 소린 안 하더라니깐.